사각형의 닮음 조건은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닮음 조건은 합동 조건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확대 축소해서 그 두 도형이 합동이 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삼각형의 합동 조건만 있습니다. 사각형의 닮음 조건은요. 사각형을 삼각형으로 쪼개어서 각각 대응되는 삼각형끼리 닮음 조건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닮음 조건. 네. 자, 206쪽에 5번, 8번, 9번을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넓이비, 부피비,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6쪽에 5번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얘기를 하지요. 자, 삼각형이 포개어져 있습니다. 네, 삼각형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자, 각 B가 이제 두 삼각형에서 공통이지요. 그래서 AA 닮음이 되고요. 자, 일단 삼각형 ABC와 닮음 삼각형은 ABC지요. 없는 각입니다. EBD 적으면 되고요. 닮음의 조건은 AA 닮음이 됩니다. AA 닮음. 자, 닮음을 하기 위해서 큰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일단 구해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요거는 뒤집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각 B를 끼고요. 작은 삼각형에서 4cm가 6, 4 중에 짧은 길이죠. 네. 그 다음에 큰 삼각형에서도 이 각 B를 끼고 있는 변 중에 짧은 게 뭐냐? 이걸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요. 한번 보면 자, 일단은 짧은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에서 보면 각을 보는 게 낫겠네요. 각 B랑 없는 각입니다. 그럼 여기도 각 B랑 없는 각이 A지요. 그래서 대응되는 게 뭐냐 하면 여기 있는 8cm, 여기에 대응되는 변이 됩니다. 됐나요? 아니면 그림을 빨리 따르게 네, 그려놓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사실 여기 뒤집어서 그려줘야 되는데요. 똑같이 닮음이 되게 그리려면 여기에 A, B, C 적고요. 여기도 E, B, D 라고 적은 다음에 생각을 이어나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A, 여기 C지요. 자, 여기도 D가 대응각이 됩니다. 그러면 AB는 8 되고요. 그 다음에 BC는 4 더하기 X 되고요. AC는 모르고요.
EB 길이는 4cm가 되고요. 그 다음에 BD 길이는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닮은 비 네, 있는 상태로 해도 되지만 이렇게 그림을 따로 그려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8대 4네요. 2대 1의 닮은 비는 4 더하기 x 대 6의 닮은 비가 있습니다. 1이 6으로 바뀌었지요. 6배 해주면 됩니다. 4 더하기 x가 2, 6에 12가 되니까 x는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삼각형인데요. 자, 큰 삼각형 한번 그려볼까요? 큰 삼각형 ABC가 있고요. 그럼 여기가 12, 7 더하기 9니까 16, 여기가 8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자, 삼각형이 확대되거나 축소될 때는 같은 비율로 확대가 되고 축소가 되지요. AB와 BC가 지금 12, 16이니까 4로 나누면 4, 3, 12, 4, 4, 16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만약 큰 삼각형과 왼쪽에 있는 삼각형 ABD에서 제 생각을 만약에 해 본다면 요각 B가 공통이라 했을 때요. 자, 12와 9의 비가 뭐냐면 3으로 나누면 3, 4, 12, 3으로 나누면 3, 3은 9. 네, 대응변이 짧은 것 대 긴 길이 비가 3대 3, 3대 4, 3대 4 같은 비율로 늘어나지요. 그래서 큰 삼각형과 이 왼쪽 삼각형이 닮음이 되고 오른쪽은 네, 8대 16은 1대 2인데 8대 7이지요. 그래서 닮음이 되지 않습니다. 됐나요? 한번 적어보자면 삼각형 ABC와 닮음이 삼각형인데요. ABC지요. ABC는 AB가 네, B를 끼고 있으면서 짧은 길이에서 16, 긴 길이로 가지요. 그러면 이 왼쪽 삼각형도 짧은 길이에서 긴 길이로 갑니다. DBA가 되고요. 닮음 조건은 자, AB, 네, 큰 삼각형에서 짧은 길이가 12가 되고 긴 길이는 16이 됩니다. 자, 작은 삼각형에서 12내에 해당하는 짧은 길이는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긴 길이는 12가 되겠지요. 같은지 봅니다. 3으로 나누면 4대 3이 되고요. 4로 나누면 4, 4, 16, 4, 3, 12. 네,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짧은 길이는 짧은 길이끼리, 네, 여기가 12가 짧지요. 여기는 9가 짧습니다. 짧은 길이는 짧은 길이끼리, 긴 길이는 긴 길이끼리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요. 각비가 끼인 각이네요. 각비가 끼인 각으로 같습니다. 겹쳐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SAS 닮음 조건이 닮음이 되고요. 닮음이 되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지요.
그래서 지금 X를 구하지 않습니까? AD입니다. AD. 그럼 여기도 CB, CB가 대응변이네요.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면은 네, 지금처럼 12대 9니까 4대 3. 4대 3의 닮은 비가 있고요. 4대 3은 8대 X. 그래서 여기 2배 늘어나지요. 그래서 X는 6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과서에 있는 9번 문제입니다. 자, 정삼각형이지요. 정삼각형일 때 AF 길이 구하는 문제입니다. AF. 자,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세 각의 크기가 60도로 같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7cm면은 AD 길이가 7cm 되겠지요. AF 길이가 우리가 X를 구하고요. 그다음 여기도 X를 구하네요. 같은 길이면 접었기 때문에. 자, 전체 AB 12cm가 되기 때문에 EC 길이는 4cm인 걸 얻고요. 자, 이쪽은 전체 12에서 X를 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AF 길이 구하는 건데 삼각형의 합동을 쓰면 됩니다. 자, 각 60도지요. 이 60도 아는 건 일단 다 표현을 해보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60도. 자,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 되거든요. 자, 닮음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여기가 BEC가 평각 180도인데 편의상 요걸 A, 요걸 B, AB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네, AB를 한번 다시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할까요? 자, 요 각을 편의상 A가 요 각을 B라 하면 A 더하기 B각의 합은 120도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B면 여기는 A가 되고요. 자, 여기가 A면 여기가 B가 됩니다. 됐나요? 예, AA 닮음이 되겠네요. 네, 삼각형 DBE 닮음, 삼각형 B 60도 A, B 60도 A, ECF가 되고요. 닮음 조건은 AA 닮음이 됩니다. AA 닮음. 자, 대응변. 자, 여기 있는 B랑 60도, B랑 60도를 끼고 있는 5대 4의 닮음비가 있네요. 그래서 5대 4는 우리가 구하는 게 X지요. X. X가 AB각이네요. AB각에 있는 길이가 7cm입니다. 7대 X. 5대 4는 7대 X. 자, 이렇게 곱하면 5x가 4, 7에 28이지요. 자, X는 5분의 28, 5, 25, 5.6 됩니다. 그래서 AF 길이를 X라 두지 않았기 때문에 5.6 또는 5분의 28cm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A, B, C가 있는데요. A, B, D와 B, C, E 동그라미 각으로 전부 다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각이 일단 같고요. 자, 그럴 때 EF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삼각형 ABC와 닮음입니다. 삼각형 DEF가요. 닮음 조건 쓸 수 있는 거는 AA 닮음밖에 없지요. 자, 왜 그러냐면 삼각형 ABD의 요각을 소문자 A로 하면 요각은 삼각형 ABD의 한 외각이 되지요. 그래서 이웃하지 않은 내각의 합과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EBC에서 요각을 편의상 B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의 외각이죠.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습니다. 자, B 더하기 동그라미, B 더하기 동그라미 같고요. A 더하기 동그라미, A 더하기 동그라미 똑같네요. 각 A의 크기와 각 D의 크기가 A 더하기 동그라미 크기가 되고요. 각 B의 크기와 각 E의 크기가 B 더하기 동그라미 크기로 같아서 AA 닮음이 되고요. 닮은 B는 대응변이네요. 그죠? 그래서 8대 4니까 닮은 B가 얼마입니까? 2대 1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2대 1은 10대 우리가 구하는 EF 길이 생각하면 됩니다. 5배 늘어났지요? 그래서 EF의 길이는 5cm가 되고요. 참고로 DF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여기는 5cm 되고요. 9의 반, 네, 4.5가 되겠네요. 그쵸? 2분의 9 이렇게 됩니다. 자, 닮음 조건에 관한 문제는 조금 여러 번 풀어봐야지 됩니다. 네, 이제 본 게임인데요. 자, 도형을 이제 닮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모양을 확대 축소하지요. 일정한 비율로 확대 축소가 됩니다. 가로만 늘어나면 되는 게 아니고요. 가로, 세로가 같이 늘어나지요. 자, 입체 도형은 가로, 세로뿐만 아니라 높이도 같이 늘어나지요. 자, 닮은 비가 M 대 N인 두 직사각형입니다. 넓이는 네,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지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고요. 자, M 두 번 곱해지니까 M제곱, N제곱의 AB가 됩니다. 자, 넓이의 비는 AB, AB 약분할 수 있으니까 M제곱 대 N제곱이 됩니다. 자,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 제곱배, 닮은 비의 제곱배랑 같고요. 제곱비랑 같고.
닮은 비가 MM일 때 직육면체의 부피입니다. 가로, 세로, 높이의 곱이 직육면체의 높이, 부피가 되죠. 부피, MC 이렇게 되고요. 부피 B를 구하자면 ABC, ABC 약분되니까 닮은 B의 세제곱 B가 됩니다. 그래서 겉넓이 같은 경우도 넓이의 비로 보면 되고요. 둘레의 비는 닮은 비, 길이의 비가 모서리의 길이 비가 전부 다 닮은 비라서 그렇습니다. 자, 교과서 문제인데요. 자, 이 두 삼각형이 닮음이라 얘기하고 이 두 사각형이 닮음이라 얘기합니다. 아까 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 비를 가지고 우리가 삼각형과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의 비를 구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수학에서는 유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닮은 비는 4대 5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2번 일반 사각형의 닮은 비는 3대 4가 되지요. 그럼 넓이의 비는 다 제곱배입니다. 16대 25가 되고요. 9대 16이 되는 게 넓이의 비가 되겠네요. 199쪽의 문제 5번입니다. 두 삼각기둥 A, B에서 서로 닮은 도형이고요. 닮은 비가 3대 5입니다. 부피비 구해야 되지요. 부피비는 닮은 비의 세제곱배입니다. 그래서 3의 제곱 대 5의 세제곱이, 자, A 기둥의 부피가 27이지요. 3을 3번 곱하면 27 되고요. 5를 3번 곱하면 125가 되지요. 이거는 그냥 125네요. 삼각기둥 A, 삼각기둥 B의 부피는 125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직접 부피나 겉넓이, 넓이를 구하지 않고요. 비를 구해서 비교를 합니다. 자, 정사면체인 모양의 아이스크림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B 두 종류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A에는 크기와 모양이 같은 작은 크기의 아이스크림 6개가 들어있고요. 자, B에는 아이스크림 큰 거 1개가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A, B의 가격이 같을 때 더 많은 양의 아이스크림을 사려면 얘기를 하지요. 자, 여기 있는 정사면체는 사실 정다면체 중에 하나, 있기만 하면 닮음인 도형입니다. 두 작은 정사각형 한 개와 큰 정사각형 한 개의 닮은 비는 5대 10이니까 1대 2가 되지요. 자, 양을 얘기하지요. 양을 얘기하면 겉넓이를 구해야 될까요? 부피를 구해야 될까요? 부피를 구해야 되죠. 직접 구하는 게 아니고요. 부피의 비를 구하면 됩니다. 부피의 비는 가로, 세로, 높이를 같이 늘리기 때문에 1의 세제곱이면 2의 세제곱이 되고요. 자, 개수를 따져볼까요? 개수는 여기에 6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큰 정사면체는 1개가 있습니까? 요거를 따져봐야 되지요.
부피 B에 대해서 어느 게 양이 많은지 1을 3번 곱해도 1이지요. 그래서 여기는 6대 2를 3번 곱하면 2, 2, 4, 4, 2, 8. 8이 1개 있으니까 8이 됩니다. 그래서 8이 A보다 많지요. 그래서 어느 걸 사야 되냐 하면은 A를 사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학습지 있는 건데요. 약간 조건이 조금 빠져 있긴 합니다. 2만 원으로 수박을 사는데요. 자, 두 개의 수박은 닮음이다. 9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고요. 자, 지름이 30cm고 지름이 큰 건 40cm입니다. 똑같은 2만 원으로 두 개를 사는 게 좋은가? 40cm. 지름이 조금 큰 걸 한 개 사는 게 좋은가? 양이 많은 것만 고려 대상이 됩니다. 두 수박의 닮음 비는 지름의 비랑 같지요. 그래서 3대 4의 닮은 비가 있는데요. 이것도 양이기 때문에 부피 비를 구합니다. 3의 세제곱 대 4의 세제곱을 비교할 건데, 자, 여기 있는 30cm 수박은 2개 있고요. 40cm 수박은 1개가 있지요. 네, 그래서 계산하면 됩니다. 3, 3은 9, 9, 3, 27 되고요. 4, 4, 16, 16 곱하기 4니까 이거는 64가 되겠네요. 그래서 부피의 비가 큰 것이 이거네요. 지름이 40cm인 수박 1개를 사는 게 유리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게 평행하게 잘랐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네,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자, 여기 잘라내서 위에 맛있는 부분을, 요게 이제 형이 부분, 형이 먹은 양이 되고요. 요 아랫부분이 동생이 먹은 양이 됩니다. 동생의 양. 자, 한번 해보자면, 자, 일반적으로 어떤 두 원뿔은 닮음이 되지 않지만 밑면에 평행하게 이 원뿔을 자르면, 그쵸? 동위각 같고 이 각이 공통이라서 AA 닮음이 됩니다. 형이 먹은 양은 사실 수학에서의 도형은 원뿔 대의 부피를 구해야 되지만 우리가 B로 구하면 되기 때문에 모선이 12인 원뿔에서 모선의 길이가 16인 원뿔을 빼면 원뿔 대 부피가 될 거고요. 자, 동생이 먹은 양은 원뿔의 모선이 16인 걸 먹었습니다. 이거의 비를 구할 건데요. 부피 비를 구해야 될까요? 겉넓이 비를 구해야 될까요? 네, 부피 비를 구해야 되죠. 자, B는 요 약분할 수 있지 않습니까? 4로 나누면 4, 4, 아이고 12, 20인데 제가 12로 적었다. 그죠? 네, 이거 잘못 적었네요. 자, 20입니다. 그래서 4로 나누면 4, 5, 20, 4, 4, 16, 4, 4, 16이 되겠네요. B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부피 B는 5의 세제곱에서 4의 세제곱을 뺀 만큼 형이 먹은 양이고요. 동생이 먹은 양은 4의 세제곱의 양을 먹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의 세제곱은 125가 되고요. 4의 세제곱은 64가 돼서 빼주면 여기 61이 되고 4를 3번 곱하니까 64가 되네요. 자, 아랫부분이긴 하지만 동생이 조금 많이 먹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닮은 비에서 넓이의 비, 부피의 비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